공부도 해야 되고.
들리지? 리아야, 이 노래 뭐야?
오빠!
아, 귀여워. 어머, 뭔데?
아빠. 아빠. 아빠.
리지 언니 감사합니다. 열어볼게요.
내 선물이야?
아니, 엄마 선물. 리아 선물도 맞아.
내 선물이야.
리아 열심히 잘 키우라고 이쁜 언니가 선물해 주셨어.
나 거야?
예지 언니 감사합니다.
뭐가 있죠?
우와, 와, 리아 쓰는 바디로션이랑 샴푸 필요한 거 샀어요. 카드를 준비했습니다.
리아, 이것도 리아.
네, 이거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리아가 만들었어요?
네.
할머니, 이거 봐, 할머니 할게.
뽀뽀 보면서 <laughs> 웃음 참느라고.
와, 아, 이쁘다. 리아야? 응, 리아가 드려. 선생님 드려.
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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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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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안녕하세요. 네. 아, 네, 엉겨. 예, 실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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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루.
리아 선생님 다음은 뭐 할까요?
할까요?
방구쟁이 할까요?
아니에요?
아니란다.
아니란다. 네. 다리.